어, 좀 더 저도 다른 모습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아마 인식이 저 보면 그 예전에 공무원 역할로 인식을 많이 하실 텐데, 에, 저 스스로도 그 역할을 좀 다르게 인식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어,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무 역할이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안?
뭐 주로 이제 그, 어, 의회나 국회나 아, 뭐 정당이나 아, 이런 쪽 관련되는 일들, 또 특히 언론과 관련되는 일들, 이런 쪽이 다 정무적인 영역에 다 포함된다고 볼 수 있고요. 그 행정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은 정무적인 그런 역할들이 다 거기에 녹여 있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들 포함해서 저도 뭐 제, 처음이니까 아, 열심히 제 역할 찾으면서 하겠습니다. 또 이제 그 뭐 우려하시는 분들은 또 제가 그 역할을 비슷한 역할 아니냐 이렇게 에, 우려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, 어, 우리 행정부시장님 뭐 오래 같이 있어봤고, 어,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고, 어, 우리 지역에 대한 이해도 많으시고, 그래서, 어, 같이 협, 협력을 해가면서 시정 발전을 위해서 좀, 어, 역할을 더 잘해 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. 실제, 어, 지금 이제 민선 팔 기가 거의 다 반환점을 돈 상황이기 때문에, 에, 여러 측면에서, 어, 민선 팔 기의 여러 성과들을 좀 뭐랄까요, 좀 이렇게 정리하고 또 새롭게 해야 될 일들, 그동안 해왔던 일들에 대한 정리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저, 저도 옆에서 그동안의 뭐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, 옆에서 도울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은 돕겠고요. 기본적으로 행정 업무 전반은 뭐 시장님이 하시는 거지만은 행정부 시장이 다 총괄하는 걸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고, 경제과학 분야 마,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그 이외의 측면에서, 어, 제 조언, 제가 조언을 하게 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저에게 주어진 새로운 역할에 충실하려고 이렇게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.